어학 공부, 유창한 영어 회화를 하라는 얘기 아니고 회화 공부하는데 기초적인 거, 친구들하고 여행을 갈 때 인사하는 정도, 뭐 아니면 단어만이라도 외우면 통하니까 이런 것들 이제 동호회 활동을 하면 쉽게 배울 수가 있고, 이런 영어, 일어, 뭐 중국어, 스페인어 회화 공부하면 치매 예방이 되고 두뇌 운동도 되고 음악도 뭐 기타, 드럼, 색소폰 이런 거 배우면 좋고, 마지막으로 이제 텃밭 가꾸기, 이제 베란다 활용한다거나 주말 농장, 또 세컨 하우스, 귀촌 같은 거 하실 때 귀농귀촌 잘못하면 폐가망신합니다. 살인사건도 많고. 그래서 귀촌할 때 세컨 하우스를 이제 빈집 연결해서 프로그램들을 잘 활용하시면 굳이 집을 안 사도 돼요. 집을 사는 순간 늪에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제가 노테크 취미테크라고 했는데 직장인들 현재 수익을 창출하는 취미가 top 있습니다. 유튜브, SNS 활동하는 사람. 지금 S그룹에 근무하는 친구 하나가 유튜브 채널을 갖고 있는데 이걸 왜 하냐? 회사가 불안하니까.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컴퓨터 제대로 배우고 유튜브도 제대로 하고 블로그도 하고 당장 그만둬도 이걸 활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헬스, 요가, 운동 이런 것들 레슨을 또 해주고, 노테크, 취미테크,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면서 돈도 벌 수 있다라면 금상첨화겠죠.